서류 다 챙겼지?
아, 나 어떡해. 가족관계 증명 그거 안 챙겼어, 나.
아유.
나 동사무소 가서 그 발급받아서 알아서 하고 갈 테니까 뭐 볼일 보고 가든지 해요.
동사무소를 왜 가?
그거 때로 가야지.
편의점 가면 돼.
편의점을 또 왜 가?
아우, 따라와봐. 들어와 보라니까, 일단.
배고프구나. 배 많이 고프구나.
배 안 고파, 안 고파.
프린팅 박스?
어, 여기서 웬만한 정부 서류 다 뽑을 수 있어.
세상 살기 편해졌다. 어?
그러니까. 그렇지.
연락처 이렇게만 치면 끝나네?
아까 나왔다.
응, 응, 벌써 나왔어.
대박이지. 자기야, 내일 어린이집에서 가족사진 뽑아라는데 했어?
당연히 알지. 가까운 그 PC방을 내가 좀 서치를 해볼게. 저 가는 데가 있어요.
PC방 가봐라. PC방 비해. 프린트하면 2,000원 그냥 깨지지. 그리고 우리 가서 그냥 와? 짜파게티 먹고 냉동만두 먹고 10,000원은 그냥 깨져.
어떻게 어디 가서 뽑아 지금 뭐 찍을 거야 어떡할 거야.
프린팅 박스.
여기서 그것도 뽑는다고?
네. 여기서 문서 출력 사진이나 다 돼. 프린팅 박스 어플부터 깔아.
어플이가 또 있구나.
내가 알려줄게. 봐봐.
어.
어플 깔았지?
응.
사진이나 선택, 추가.
응. 응.
끝난 거야.
웬일이야, 웬일이야.
이렇게 하면 코드가 나오거든?
어.
자, 뽑습니다.
또다. 웬일이야, 진짜.
진짜 이렇게 좋은 세상이다, 진짜.
잠깐만요. 다른 사람 사진 누구세요? 자유로 귀신이신가요?
아, 무슨
누구세요? 아, 그리고 왜 혼자만 왜 이렇게 따로 찍어서 합성한 거예요?
아이, 아니야, 나 이날 좀 이뻤어.
뭐.
자기 거 좀 봐봐. 자기 뭐 공작새야? 자기 얼굴이 왜 혜서 얼굴보다 작아? 어? 됐다, 왜 이러는 거야?
원근법이에요, 원근법.